도와주세요, 대엽. 자경단 부용님과 버섯을 같이 캐고 있다가 그게 그러다가 쪽지를 발견했는데요. 내용을 보니 이 쪽지를 쓴 분이 청운남이라는 분을 해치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청운남이라는 분이 위험할 것 같은데 대엽께서 이 쪽지를 전해주시겠어요? 고마워요, 대엽. 그럼 전 다시 부용님과 버섯을 캘게요. 자경단에게 또 광대버섯들이 무서워서 버섯을 못...
먹구름이 몰려오는군. 피비린내가 바람에 실려오는구나. 오늘도 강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마외도의 손에 목숨을 잃었을까. 서신. 내게 서신을 보낼 리가 없을 텐데. 이리 줘보거라. 허허허, 이제 알겠구나. 내게 자경단의 옷을 받은 강호인이 쓴 모양이야. 분명 옷을 주며 그리 경고했건만 내 충고를 귀 기울여 듣지 않은 친구로군. 자경단의 옷이다. 입은 사람의 명주를 늘릴 수도 줄일 수도 있는 옷이야. 이 옷을 입으면 충각단을 위해 일하는 타락한 강호인들에게 너의 정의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관심이 있는가? 그렇다면 너에게도 옷을 한 벌 내어주지. 그 전에 명심해라. 어설픈 열망은 사람을 망치는 법이다. 그 옷을 입은 너를 충각단과 그들의 일당 역시 곱게 보내주지는 않을 터. 그래도 받겠는가? 좋다. 단 그 옷을 입을 때에는 동료들을 모아 함께 다니는 편이 안전할 게다. 또한 믿었던 자들 가운데 너의 옷을 알아보고 비수를 꽂는 배신자가 있을 수도 있다. 자경단 단원복을 입고 위험을 무릅쓰면서 충각단에 협조하는 강호인들을 응징할 것인가? 그렇지 않다면 곱게 벗어두고 수수방관, 그들을 지켜만 볼 것인가? 선택은 너의 몫이다. 가거라. 바람의 피냄새가 더 짙어지겠구나.